저녁 배달 나왔습니다. 오늘 지금 5시 38분인데 배민이 요즘에 미션을 안 줘요. 아, 진짜 치사하게 미션을 안 주냐. 쿠팡만 지금 미션을 주고 있는데 요때 6시 되기 전에 2개 정도를 더 하면은 2시간 동안 10개 정도는 어떻게 보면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여기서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크가 지금 2개 떠 있거든요. 아직까지는 배달이 적음으로 떠 있는데 곧 괜찮아질 것 같아요. 이건 왜 이렇게 다 돌덩이 같지? 여기서 한 3, 4분 기다렸거든요. 이동을 좀 딴 데로 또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배민이 들어오네. 일단 가까운데 배민이 하나 들어왔거든요. 요거 하면서 일단 쿠팡 기다리면서 배민을 하는 게 더 현명한 거니까. 근데 난로 안 되는데? 난로 이거 불량인 것 같습니다. 금방 원래 따뜻해져야 되는데. 번호 확인했어요. 하나는 SK 무슨 아파트고 하나는 SK 뭐 파밀리 아파트인데 둘 다 1단지 2단지 이런 게 있어갖고 한번 5배달을 한 적이 있죠. 어? 1동 여기다. 이런 거 잘 보고 해야 돼. 오케이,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쿠팡. 쿠팡 지금 50 몇 분이 다 됐거든요. 근데 운 좋게 여기 들어왔는데 한번 해보죠. 지금 들어오면 좀 가능해요. 요 시간대 배달이 잡히면 보통 조리지연이 좀 있더라고요. 수고하세요. 와, 여기 손님 엄청 많아요. 역시 이쪽 행신동 맛집 중에 한 군데가 선식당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가 좀 가성비 맛집이에요. 양도 많이 주고 그 기본의 맛을 벗어나지 않은 그 맛인데 가격 대비 양도 괜찮고 어쨌든 손님이 엄청 많네요. 그래서 와갖고 웨이팅이 있을 줄 알았는데 번호 확인했어요. 자, 이제 갑시다. 요거 한 15분까지 다 배달 완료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 이제 가보려고 합니다. 오, 신호 바뀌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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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신호 바뀌었어요. 와, 받았다. 받았습니다. 배달 또 들어왔습니다. 하나가 더 잡혔어요. 8시까지인데 7시까지 못해도 6개 정도만 하면 6개 1시간 동안 가능하거든요. 쿠팡은. 번호 확인했어요. 낮에 배달을 했었는데 낮에는 좀 더웠는데 밤엔 좀 춥네요. 쌀쌀합니다. 근데 쿠팡 미션 이렇게 해보면 좀 느끼는 게 배달의 민족 배달이 엄청 잘 들어와요. 다 쿠팡을 하는 거야. 진짜 모든 사람들이 쿠팡을 하니까 배민이 엄청 잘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9개 남았습니다. 1시간 반 남았고 9개. 성공 확률 한 70%? 배달하러 많이 나왔나? 쿠팡도 안 들어오고 배민도 안 들어오네. 3개 빨리 완료했는데 아, 안 들어오네. 45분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10분째 콜사거든요. 10분? 아, 일단 배민이 가까운데 떠갖고 배민 좀 일단 하나만 처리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번호 확인했어요. 쿠팡 한번 도전해 볼 건데 아, 이거 시간 되게 애매하게 들어와갖고 성공 확률이 굉장히 낮아요. 50%도 안 돼. 3개짜리가 들어와서 흔들려서 수락하고 배달의 민족 게릴라 미션처럼 들어온 거 있거든요. 3개짜리. 그거를 이제 포기하고 요거를 지금 선택을 했습니다. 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해봅시다. 해봅시다. 뭐 씨. 어찌 되겠지? 네, 번호 확인했어요.
고맙습니다. 네, 쿠팡요. 이거 15분 정도까지 다 배달 완료하는 게 목표입니다. 일단 연속해서 안 들어오면 이거 끝입니다. 끝. 육회전 저기다. 육회전 간판 보였어요. 번호 확인했어요. 배달의 민족 아까 앱을 잠깐 켜놨는데 엄청 잘 들어옵니다, 진짜. 아, 일단 최선을 다해보고 있어요. 초집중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배달 안 들어오네. 바로 경쟁자가 많은가. 아, 이렇게 인터벌이 생기는군요. 여기 포크 되게 많이 떠 있는데. 쿠팡 미션 포기입니다, 포기. 지금 39분 동안 6개는 이제 무리죠. 아, 들어왔어요. 지금 37분 남으면 또 3개짜리 들어왔어. 이러면 또 해야지. <laughs> 아, 이거 조금 어렵긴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수고하세요. 와, 조금 지연은 되긴 했는데 나왔어, 나왔어. 처음에도 3개짜리, 그 다음 것도 3개짜리, 지금 것도 3개짜리거든요. 3개짜리만 들어오면 성공인데. 안녕하세요. 번호 확인했어요. 네, 번호 확인했어요. 아, 중간에 그 콜사만 아니었어도 이거 성공할 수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아, 아쉬운데요, 이거. 와, 12분 남았어요. 근데 문제는, 아, 배달이 보통으로 바뀌어버리네. 오늘 일요일이고 해서. 와, 쿠팡 배달 단가 너무 낮은데. 3개 남았습니다. 3개. 11분 남겼습니다. 지금 11분 남기고 3개. 3개짜리 들어와라. 비나이다, <laughs> 비나이다. 포크가 지금 저쪽 한 4개 정도가 떠 있는데 거기 이제 가면서 기적을 바라는 수밖에 없습니다. 와, 9분 남았는데 포크 4개 떠 있거든요, 아직. 줄었다, 3개로. 와, 5분 남았는데 무조건 3개짜리 들어와야 돼, 지금. <laughs> 6개로 변했네. 제가 예전에 쿠팡 되게 기적적으로 한번 성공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8시가 땡 돼갖고 끝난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때 마지막으로 딱 들어온 거를 수락을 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쿠팡이 8시 59초까지 수락을 하면 성공이 되는 거였어요. 대박이죠. 그래서 그때 성공했답니다. 그래서 오늘도 8시 1분까지는 한번 기적을 바라며 기다려 볼 겁니다. 포크 밀집지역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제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아, 59분입니다. 2분만 기다리고 안 들어오면, 아, 8시 됐다. 안 들어오네. 에이, 망했다. 끝났어요. 아, 8시 1분 됐습니다. 끝났습니다.
에이, 열심히 했는데 안 주네. 아유, 아깝다. 15분 동안 또 안 들어오네요. 이게 다 그거 하고 있었네. 쿠팡하고 있었어요 다. 아이고, 아쉽지만 요렇게 실패한 걸로 하고. 아, 아까 전에 그냥 포기하고 배민 3개짜리를 했어야 됐었네. 아, 아깝다. 대박. 쿠팡 이제서야 2개짜리 주는데 뭐 어차피 실패를 했기 때문에. 대박인 건 지금 들어온 거 배스킨라빈스랑 요아정이에요. 와, 이거 빨리 나오는 것들인데 다. 네, 번호 확인했어요. 번호 확인했어요. 123, 124 두 개 다요. 네, 번호 확인했어요. 아직 안 나왔어요. 수당도 완전 쉐시해요. 오늘 수당 너무 낮다. 야, 오늘 10만원 채우기 힘들겠는데요. 미션 실패를 하니까 타격감이 대단합니다. 아까 배달을 9개 정도나 했는데, 9개 했는데 2만원 초반대? 2만 한 3, 4천원 정도밖에 안 줬어. 진짜 너무한다. 네, 번호 확인했어요. 수고하세요. 뭐야, 왜 자꾸 꺼지는 거야? 방금 배달 하나 들어왔는데 5,000원짜리입니다. 5,000원. 엄청 가까운데 5,000원이나 주네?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완전 가까운 데인데 5,000원짜리여갖고, 와, 한 개 배달했는데 두 개 효과네. 배터리 교체를 여기서 좀 밝은 데서 해야지. 아이고, 좋아 좋아. 조리 완료가 된 거다. 대박. 오늘 미션을 못 해갖고 그걸 만회를 해야 됩니다. 게릴라 미션도 못해, 쿠팡 미션도 못해, 다 실패해갖고 만회해야 됩니다. 이거 이 배달로 열심히 해서 조금이라도 더 벌어야죠. 여기 횟집 주방 완전 깨끗해요. 여기 육교로 가는 <laughs> 지름길입니다. 신호가 방금 바뀌어갖고 대륙횡단하는 신호가 바뀌었어요. 방금. 지나갈게요. 네, 아닙니다. 수고하세요. 번호 확인했어요.
BBQ.
이것도 조리 완료돼 있어요. 대박. 웬열. 큰 불이 났나 본데? 큰 불이 났어. 큰 불이. 큰 불이 났나 봐요. 무슨 일이지? 아, 요즘에 무서워 죽겠어요. 아, 그 씨, 내란 우두머리 그 새끼 나왔어요. 아, 무서워 죽겠어. 저런 거 들으면. 그 주말에 막 폭죽 소리 나고 막 하는 거 있잖아요. 아, 그런 것도 들으면은 너무 깜짝깜짝 놀래 요즘에. 아, 뭔 일 있는 거 아니죠 지금? 네이버 검색해보고 있어. 내란 수계 씨, 말이 됩니까? 그 풀리는 게. 소방차 또 지나가고 있어. 큰 불인가 본데요 지금? 여기 소방차가 또 오고 있어요. 요거 막 봐야지. 막 배달 2개 하면 될 것 같네요. 여기 항상 늦게 나오는 매장인데.
역시 아직 안 나왔어요. 여기 올 때마다 이래요. 메뉴가 지금 하나거든요. 메뉴가 하나인데 이렇게 오래 걸립니다. 와. 아휴. 배달지가 바로 옆 건물이에요. 한 5초 만에 온 것 같은데? 수락한 줄 알았는데 없네? 수락 안 했나봐요. 두 번째 들어온 거. 뭐야. 설빙 요아정? 이거 이쪽으로 가면은 요거 막판으로 하면 되겠다. 화재 진압이 됐나봐요. 불 안 났나봐요. 다행이다. 아무 일도 없네요. 다행히. 번호 확인했어요. 번호 확인했어요. 여기 좀 가까운 데에 있는 김치찌개? 김치찜? 하는 집인데 요거 하고 가야죠. 체력의 한계가 다 되고 있습니다 지금. 예, 근데 김치찜 이 집 맨날 시간 딱 맞춰서 주던데.
배달대행 수거되었습니다.
수고하세요. 아유, 마지막 배달인데 조리지연 떠버려갖고 늦게 들어가네요 집에도. 아, 15분까지 집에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 갑니다. 아, 오늘 가까운데 배달 잘 뜨네 지금. 뭐야, 배달 왜 이렇게 잘 떠? 오늘 총 33개 했어요. 제가 점심에도 나가서 8개 했거든요. 하여튼 저녁에는 25개 했습니다. 단가가 근데 너무 낮아갖고 아, 별로예요. 저녁에 10만원 했을까? 9만 5천원? 중후반대 했을 것 같아. 오늘 뭐 열심히 했으니까 이렇게 번 게 어딥니까? 부업으로 이렇게 제가 원하는 시간에 딱 나와서 할 수 있는 이게 저는 이것만큼 만족스러운 게 없어요 사실. 일요일도 이렇게 이제 꽉 채우고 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